아, 잠깐만, 너 할 수 있을까, 얘? 과연?
시작. 이거 비켜와봐.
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오, 잘한다, 잘한다.
진짜 잘하는데?
오, 진짜 수영하는 것 같아. 오, 잘한다.
어, 앞으로 가긴 가고 있어.
어, 조금씩 간다.
어, 일어났어. 한 번 더. 뒤 누워서 해봐.
최고.
배영, 배영.
배영?
어.
배영도 할 줄 알아? <laughs> 야, 이건 좀 웃기다. 앉아, 앉아, 앉아. 추워, 추워.
배영 저쪽으로 가봐, 예나야. 멀리 가봐, 멀리. 깊은 데로.
춥대, 춥대, 춥대. 우리 저기, 여보, 나 저기 따뜻한 물 갈게.
어.
가방 들고 와서.
오, 깊은데? 오, 진짜 수영하네? 오. 여긴 좀 깊어. 예나 거긴 좀 깊은데? 가지 말지? 일로 와. 아빠 핸드폰 갖고 있어서 못 잡아줘, 물에 빠져도. 자, 한번 해봐, 수영. 물장구. 발장구. 발로, 그치, 그치. 오. 오, 야, 잘하는데. 그래, 우리 이제 따뜻한 물 가자. 안녕.